오늘 본문 12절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디모데 전서, 후서, 기고서는 소위 바울이 쓴 편지, 그 서신 중에 목회 서신이라 분류되는 편지, 성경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에베소에서 그레데에서 각각 목회하고 있는 자신의 제자였던 디모데와 디고에게 너희가 그곳에서 이렇게 목회하고 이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사명을 감당해야 돼, 이렇게 교회를 세워야 돼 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들이 바로 이 디모데 전후서와 기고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서신하고 말하는 게 이 편지 가운데에서 오늘 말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 말합니다. 디모데에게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를 능하게 하셨다. 이 말을 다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내가 맡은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맡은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분, 그분이 내가 만난 부활의 주님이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과 여러분들의 삶이 내가 맡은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울은 지금까지 숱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 어려움을 사실 디모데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을 디모데에게 이렇게 증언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1절을 보게 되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준비 시작. 아멘. 박해를 받았음과 고난과 내가 당한 일과 내가 어떠한 박해를 받았는지를 내가 보고 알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라고 하는 지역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였습니다.
그는 누명을 쓰고 매를 맞고 심지어 죽을 정도로 맞아서 버려질 정도로 그런 어려운 일들을 당하였습니다. 그런 고난과 박해가 있었음을 디모데 내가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또한 말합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불구하고 다메섹에서 나를 부르신 예수님의 부르심과 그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 예수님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져내어 주셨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바울의 이 고백이 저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5년도 연말이 되었을 때 내가 올 한 해를 쭉 살아오면서 어려움과 아픔이 있었고 예상치 못한 일들 때문에 힘들었지만, 그러나 나에게 힘을 주신 그 하나님 때문에 말미암아 내가 오늘까지 걸어올 수 있었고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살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올 한 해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고 건져내어 주셨다라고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자신 있게 고백하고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사역은 한마디로 말하면 온전히 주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물론 바울은 세상적으로 볼 때는 잘난 사람이었습니다. 학벌도 좋았습니다. 세상적 능력과 지식도 힘도 언어도 다양했습니다. 배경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러한 것들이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는 있지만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역사의 전부가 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잘나지 못한 사람도, 학벌이 부족한 사람도, 세상적인 능력과 힘이 없어도, 몸에 장애가 있어도, 배경이 좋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알았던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모든 걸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고, 그렇게 배설물로 여긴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온전히 주님의 은혜였다라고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그 모든 사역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주님이 힘을 주셨고 주님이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는 전교 여행을 통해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온갖 수모와 멸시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주신 사역을 감당하고 그 사명을 이룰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디모데에게도 자신의 그 간증을 통해서 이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디모데야, 내가 에베소에서 맡겨진 양떼를 돌보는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너의 힘으로가 아닌 감당케 하시는, 감당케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라 라고 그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권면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권면인 줄로 받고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제가 부교역자로 사역할 때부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필요한 부교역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저를 속초로 보내셨다면, 그리고 세우셨다면 수많은 거쳐가는 교역자 중에 한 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교회와 주님을 위하여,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필요한 부교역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지금도 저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저를 이곳 강릉으로 보내셨다면 뜻이 계셔서 보내셨사오니 주님, 그러면 제가 이왕이면 쓰임받는 목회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강릉소망교회를 위해서, 강릉소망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쓰임받는 교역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죠. 사랑하는 강릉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로 주님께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 들어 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난 1년이 강릉소망교회 작년에 2월달에 부임해서 이제 다음 달이면 어느덧 1년이 됩니다. 여러분, 벌써 1년이 됐습니다. 1년이 혹시 더 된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저는 1년 더 된 것 같아요, 느낌이고. 그만큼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바쁘게 살았다는 얘기죠. 강릉소망교회 1년의 사역이 주님의 은혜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평소 존경하는 오늘은 실명을 얘기할게요. <laughs> 조양교회 최성길 감독님, 제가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저희 감독님이십니다. 마치 디모데가 바울을 사랑한 것처럼 저는 그렇게 최 감독님을 사랑합니다. 근데 그 감독님께서 무려 속초에서 한 교회에서 44년간을 올해까지 사역하십니다. 그분이 그렇게 목회하실 수 있었던 것도 어떤 이유였을까요? 저는 이 한마디로 말하고 싶어요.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은혜가. 우리 현재 기독교 개항감리회 6,000교회 중에 그분처럼 그렇게 목회하는 분이 아마 세 손가락 안에 들 거예요. 한 교회에서 44년을 목회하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교회를 부흥시키신 분이신 게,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평생을 한자리에서 묵묵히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참 그걸 닮고 싶습니다. 또한 그것이 저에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분을 모셨을 때. 뿐만 아니라 저희 강릉소망교회 일개 담임 목사님이셨던 홍성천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동부연에 와서 알게 된 제가 존경하는 저희 선배 목사님이십니다. 공교롭게도 올해 4월 두 분이 함께 은퇴를 하십니다. 각각 44년과 우리 강릉소망교회에서 25년의 세월을 목회하며 보낸 그 시간은 사실 저에게는 어쩌면 먼 미래의 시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두 분을 바라보며 갖게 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두 목사님처럼 저에게도 힘과 능력을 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맡겨진 양떼를 그분들처럼 잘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장기 목회를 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분, 어쩌면 바울이 편지를 받은 디모데도 바울처럼 목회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한번 상상해 봅니다. 이 편지를 받았던 디모데가 어쩌면 바울처럼, 하나님 나도 여기서 이렇게 바울처럼 내 스승처럼 그렇게 목회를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오늘 우리 모두는 2025년도 강릉소망교회 평신도 사역자 임명식과 신천임원 임명 예배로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설교 후에 평신도 사역자에 대한 임명식과 신천 임원들의 안수와 임명장 수여식이 진행될 것입니다. 2025년 하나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쓰임 받으실 사역자분들과 임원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내가 맡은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 그리스도 예수가 되신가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확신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2025년 우리 모교는 그럼 어떤 사역자가 되어야 할까요? 우리 모교는 어떤 임원이 되어야 할까요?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할까요? 우리 한번 첫 번째로 따라해 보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는 충성된 직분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충성된 직분자가, 임원들이 사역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1장 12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준비 시작. 아멘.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하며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할렐루야. 바울은 맡겨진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주님에게 감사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께서 바울을 충성되이 여겨주셨기에 직분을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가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 스스로를 고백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제 스스로가, 물론 아까 제가 농담으로 저 잘났죠? 라고 이야기했지만, 그러나 저는 사실 참 부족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제가 목회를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제가 감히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증언할 수 있을까요? 저는 참 부족한 사람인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아마 생각하지 않을까요? 내가 어떻게 감히 장로로, 내가 어떻게 감히 권사로, 내가 어떻게 감히 집사로, 내가 어떻게 감히 속장으로, 내가 어떻게 감히 이런 사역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상하게 자꾸 눈물이 나네요, 오늘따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도 그랬고요, 사울 왕도 그랬어요. 나는 베냐민 지파 중에 가장 나약한 가문의 사람이다. 모세도 그랬고 여호수아도 그랬고 하나님이 그를 얘기하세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뭐라고요? 함께 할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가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모세도 말하죠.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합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내가 비록 이집트에서 많은 것들을 배웠지만은 그러나 나는 입이 둔한 자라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세 번이나 거절하지 않습니까? 세 번이나 거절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하지 않느냐? 너가 그 일을 할수록 내가 너의 아론을 너에게 붙여주지 않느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면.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능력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성되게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직분자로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순간 지쳐있는 직분자가 있습니까? 마음이 상한 심령 직분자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이것을 기억하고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까? 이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 어떠한 환경과 그 어떠한 여건 가운데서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반드시 기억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직분자가 되어야 할까요? 어떤 사역자가 되어야 할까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두 번째로, 본이 되는 직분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우리 디모데전서 1장 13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준비 시작. 아멘. 내가 전에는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자기 스스로가 말했던 것처럼 예수를 박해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스스로를 말하기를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까? 바울은 철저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였습니다. 그는 예수를 경멸하였습니다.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어야만 속이 시원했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철저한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뭐라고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죄인 중에 괴수. 그런데 그랬던 그가 주님에게 긍휼을 입었다라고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긍휼은 어떤 긍휼입니까? 그 긍휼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가 주님을 박해하였던 그때가 자신이 예수를 믿지 아니할 때였으며 예수를 알지 못하고 박해하였던 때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긍휼이라는 얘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서 역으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한 지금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후에 지금의 나는 더 이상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 모두가 긍휼을 입은 자들로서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모른다 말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나라는 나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돌보고 봉사하는 그것이 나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제가 무엇라고? 저는 사실 몇 번 고백했지만 저는 목회신앙입니다. 목회신앙으로서 정말로 신앙생활 잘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나갔지만은, 혼나지 않게 나갔지만은 저는 예수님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참 스트레스 받게 하는 분이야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왜? 주일만 되면 교회를 나가야 되고, 주일만 되면 내가 원하는 거 못 보고, 주일만 되면 내가 원하는 사람 만나지도 못하고, 참 나를 스트레스 받게 하는 분이야. 참 저는 그렇게 주님을 싫어했어요. 교회를 싫어했어요. 교회를 나가면서도. 여러분, 이런 제가 사도 바울처럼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가 아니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런 게 그런 자꾸 긍휼을 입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진짜로 교회를, 내가 진짜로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그때라는 얘기예요. 그때가 내가 진짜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지 못했던 그때가 바로 그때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 또한 바울의 이 고백이 참 공감이 가는 간증이고 말씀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내가 만난 주님을 확실히 믿고 알았고 영접하였기에 나는 더 이상 당신을 거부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하겠다고 다시 결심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나와 상관없는 일이 아닙니다. 나와 상관이 있습니다. 왜? 내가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와 사명과 사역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나와 상관이 있는 일이 돼버렸습니다. 왜? 내가 긍휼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긍휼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더욱 적극적으로 주님의 나라와 십자가의 복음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쓰임받아야 될 하나님의 직분자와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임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그가 긍휼을 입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바울이 긍휼을 입은 것입니까? 왜 저와 여러분들이 긍휼을 받은 것입니까? 여러분, 디모데전서 1장 16절에서 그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준비 시작. 아멘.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이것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고 스스로를 고백한 바울은 이러한 나조차도 주님은 오래 참아주셔서 나를 부르시고 구원해 주시고 나를 세우셔서 나를 통해 앞으로 예수를 믿고 영생 구원받을 자들의 본이 모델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마찬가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 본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다 모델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긍휼을 어긴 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 없이 살았습니다. 우리는 죄의 종노릇하며 무법한 자로 살았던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랬던 우리를 주님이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열에 안에 만에 하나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미션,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그 사람들에게 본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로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이 되는 믿음의 신앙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불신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의 불신 남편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불신 아내들에게, 여러분들의 불신 형제들에게, 여러분들의 불신 부모들에게, 여러분들의 불신 직장 동료들에게, 여러분의 불신 친구들에게 구원받아야 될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거룩한 신앙인으로 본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강릉소망교회 목회 비전이 있죠. 그게 뭡니까?
이 표 말고 목회 비전, 기계와 감공이 있는 교회입니다. 기계와 감공인 교회. 여러분, 여기서 감공이 있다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모델 본이 되는 것. 얘가 세상 가운데서 수많은 불신자들에게 영적 감화력을 발휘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사람, 그런 그들이, 그런 교회가 오늘 우리 교회요, 저와 여러분들이 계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2025년 평신도 사역자로서 그 신천 임원으로 임명되시는 모든 사역자들이요, 바울처럼 감사함으로 충성된 직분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믿음의 본이 되시는 진실한 직분자, 진실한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잘하였도다 충성된 내 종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평신도 사역자들과 신천 임원들이 계시기를, 또 성도들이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